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도 일월 십팔 일 주일 새벽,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오늘도 어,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어제는 그 이사야서 칠 장을 나갔습니다. 시작했어요. 근데 어제 내용이 어, Message for King Ahaz, 아하즈 왕에 대한 그 말씀이에요. 전갈. 근데 이 아하즈 왕은 이제 유다, 이스라엘과 유다로 이제 나눠진 왕국이 두 개 중에서 유다 왕국에다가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연속입니다. The Sign of Emmanuel, 그 구세주 임마누엘, 구세주의 The sign, 표시 또는 신호, 징표. 어, The Lord sent another message to Ahaz. Ask the Lord your God to give you a sign. The Lord, 주님께서 sent, 보내셨습니다. Another message, 또 하나의 그 전갈을 to 아하즈, 아하즈 왕에게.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 유다 왕국과 이스라엘 왕국이 나눠져 있는 상태예요. 남북으로 갈려져 있는 상태야. 그런데 이제 어제 그 이스라엘 왕국이 그 유대 왕국을 쳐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그 자기 혼자 쳐들어간 게 아니고 그 시리아인가 아시리아인가 시리아 아, 아 시리아 시리아의 왕하고 같이 예, 협력해서 어? 침공을 했죠. 그러니까 이 같은 그 어, 형제의 나라, 그러니까 자기 같은 그 유대 민족인데 이스라엘 민족, 어, 이스라엘이지 유대 민족이 아니지 지금은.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반을 쪼개져 가지고 살고 있는데 자기가 처음만 자기만 쳐들어간 게 아니고 시리아의 그 어, 타 타국을 갖다가 연계해서 쳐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혼자 쳐들어가도, 이스라엘 왕국 혼자 쳐들어가도 무너뜨릴 수 있는 거죠, 유대 왕국을. 이 십 대 이, 십 대 이거든요, 세력이. 세력이. 그런데도 연합해서 쳐들어갔다고. 그래서 이제 그, 지금 이 아하즈는 유대 왕국의 왕이에요. 그래서 그 왕에게 다시 한 번 또, 한 번 더, 어, 하나님께서 그 전갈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ask the Lord, 주님께 여쭤라, 청하라. Your God. 주님이 누구냐면 your God, 당신의 하나님인 주님께 청하라. To give you a sign. 어, 당신에게 그 사인을, 그 징표를 어, 주시라고 청하라.
아, it can be from deep in the world of the dead or from high up in heaven. 이제 그것이 이제 it이 뭐냐면 이 사인이에요. 사인, 증표. 요 사인. 이 a, a sign, 이 증표가 it이야. 이 증표가 can be from 있을 수 있어. From 어디서? From deep, 깊은 곳에서. 어디에? In the world of the dead. 저 세상의 깊은 곳에서 있을 수도 있고 그 증표가 또 또는 그 from high up in heaven, 하늘 높은 곳에서 그 증표가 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예, 아하즈 answered. 아하즈가 답했습니다. I will not ask for a sign. I refuse to put the Lord to the test. 아하즈 왕이 대답을 했습니다. I will not ask for. 나는 요청하지 않겠다. A sign. 증표를 요청하지 않겠다. 않겠습니다. I refuse to put이야. Refuse to put을 한 단어로 봐야 돼요. Refuse to put이야. Put하는 거를 거부한, 거부한다 나는. 뭐냐면 the Lord, 주님께서 아니, 아니 주님을 to the test, put to the test, put to the test 하게 되면 그 시험하다예요. 그러니까 나는 주님을 시험하기를 거부하겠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는 전가를 주실 게 있는 거야. 하나님께서 이 아하즈 왕에게 또 다른 전가를 주실 그 게 있는 건데, 그렇게 했더니 아하즈는 어, 청하지 않겠다고 하시, 하거든요. 그리고 또 그거를 시험하지 않겠다고 해. 자기가 그렇게 하는 게, 청하는 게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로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지금 하나님과 이 아하즈와의 관계에서 뭔가 차이가 있어요, 지금. 시각의 차이가 있는 거야. 보면 To that Isaiah replied. 아, 조절을 좀 하고. 그러니까 이제 지금 그 주님께서는 그 아하즈한테 전가를 보내셨다고 그랬잖아요. 하나에 또 하나. 근데 이게 직접 보내시는 게 아니지. 아이지아를 통해서 보내, 이사야를 통해서 보내는 거죠. 직접 보내시는 게 아니야. 이사야를 통해서 보내는 거야. 그래서 to that uh, Isaiah replied, listen you, 아, listen now, descendant of King David. To that, 그것에 대해서야. 이 that은 뭐냐면 이 지금 아하즈가 대답한 거. 나는 청하지 않겠다. 나는 그 주님을 시험하지 않, 시험하는 거를 거부하겠다 이렇게 하거든.
그러니까 지금 이 하나님께 청하는 거를 시험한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 아하즈는. 근데 이 Isaiah가 하나님의 뜻을, 그러니까 전갈이 있다는 거를 그 있으니까 청하라고 이렇게 하는 건 네가 직접 청하라 이런 거거든. 하나님께 네가 청하라, 네 일이니까 이런 얘기거든. 근데 이 아하즈는 이거를 하나님을 시험하는 걸로 생각하는 거고. 그래서 to that 그것이야. 그래서 이제 이게 신호를 이제 거부하겠다는 거, 아니, 그렇죠. 어, 신, 청을 안 하겠다는 거에 대해서 Isaiah가 replied, 대답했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거야. Listen now, descendant of King David. Listen now. 지금 이제 잘 들어라. 잘 들으시오. Descendant of King David. 데이빗 왕의 후손들이요. 이거 얘기. 그러니까 아하즈 왕에게만 하는 게 아니고 descendant, 그 후손들에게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실에 다 하는 거지. 그러니까 후손들에게 다 하는 거니까 아하즈만한테 하는 게 아니고. Uh, It's bad enough for you to wear out the uh, patience of people. Uh, do you have to wear out God's patience too? So it's bad enough. 그것은 지금 이제 당신이 거부하겠다고 한 거, 그것이 bad enough, 충분히 나쁘다야. 그러니까 아주 나쁘다지. 아주 나쁩니다. For you, 당신이, for하고 you 나면 당신이 요 주체가 되는 거야. 이제부터 당신이 to wear out 하는 거야. 당신이 wear out 하게 되면 닳아 빠지다잖아요. 근데 지치게 하다는 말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신이 지치게 하는 것이 아주 나쁘다는 거야. 누구를? The patient of people. Patient people, 아, 아, patience of people 한 단어로 봐야 돼. 그래서 백성이, 백성의 인내심, 인내심을 지치게 하는 거가 아주 나쁘다. 그리고 막대기가 있지. 그리고 또 다른 문장에 Do you have to wear out? 당신은, 당신들은 have to wear out이야. 지치게 해야만 하느냐. Have to야. 지치게 해야만 하느냐. God's patience too. 하나님의 인내심도, 하나님의 인내심도 지치게 하는 거냐 이거예요. Well then, uh, the Lord himself will give you a sign. A young woman who is pre, uh, uh, pregnant will have a son and will name him Emmanuel. 여기까지. Well then. 그럼 좋다야. 그럼 좋다.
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럼 좋다. The Lord himself, 주님께서 직접 will give you, 당신 당신께 또는 당신들께 줄 거다, 주실 거다. A sign, 증표를. 이 증표가 뭐냐면 설명이야. A young man, 증표가 이거라는 거야. A young, um, 어, young woman, 젊은 여인이, 한 젊은 여인. Who야. 그럼 who가 이 젊은 여인을 설명하는 거야. Is pregnant, 임신한, 임신한 젊은 여인. 임신한 젊은 여인이 will have a son, 아이를 낳, 아들을 낳을 거다. 그리고 will name him, 그리고서 name him이야. 그에게 이름을 지어줘. 뭐라고요? 임마누엘이라고. 구세주라고 이름을 지어줄 거다. By the time he is old enough to make his own decision, people will be drinking milk and eating honey. 그 이름을 지어줄 건데 by the time, 그때에, by the time 그때 언제냐면 요건 수식어고 he 그가, 요이는 he는 임마누엘이에요. 그래서 임마누엘이 그 구세주가 is old enough, 충분히 나이를 먹는 거야. 충분히 나이를 먹어 뭐 하기에 뒤 to 다음 거 하기에 to make his own decision. To make his own, 자기의 그 결정을 내릴 수 있을 만큼 이런 얘기지. To make 만드는 거니까 자기 자신의 그 결정을 자신이 결정을 내릴 수 있을 만큼 그 나이를 먹었을 때 이런 얘기. 먹었을 때 people 백성은 will be drinking milk. Be drinking이야. Milk. 우유를 마실 거고 그 다음에 and eating honey, will be eating honey. 꿀을 먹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좋은 시절이 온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유를 마시고 젖을 먹고 꿀을 먹으니까. Even before that time comes, the land of those two kings who terrify you will be deserted. 여기까지 보이네. 근데 even before that time comes, even before 전에야, 전에도야. Even before 전에도, 다음 거 전에도야. That 뭐냐면 that time comes, 그때가. 그러니까 이 구세주가 임마누엘이 나이가 들어서 결정을 내리기 때가 오기 전에도, 그 이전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임마누엘이 애기잖아요. 애기가 커서, 커서 결정을 내리기 전에, 그 전에 the land, 땅들, 누구의 of those two king, 그 두 명의 왕, 어제 쳐들어왔잖아. 애시리아, 시리아 왕하고 이스라엘 왕이 쳐들어왔죠. 그 두 명의 왕을 얘기하는 거야. 그 두 명의 땅이, 땅은 land야. Land가 주단어야. 그래서 근데 이 두 왕이 또 누구냐? Who로 설명해 주는 거야. Terrify you. 당신을, 당신들을 떨게 한, 떨게 한 그 두 명의, 두 명의 왕의 그 땅이 will be desert. 사막화가 될 거다. 또는 황량하게 될 거다. 버려지게 될 거다. 이런 버려지게 될 거다. 그러니까 구세주가 태어나서 그 성장하기 전에 이미 시리아의, 시리아와 그리고 이스라엘의 땅이 그 버려지게 된다는 거지. 황폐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점을 이 말씀해 주시는 거야. 조정을 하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 아까 여기서 보면 그 지금 이제 지금 내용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럼 요걸 한번 다시 한번 봅시다. 아하즈 answered, I will not ask for a sign. 나는 이 아, 나는 왕이 왕인 나는 will ask for sign. 증표를 징표를 요구하지 않겠다. I refuse to put the Lord to the test. 나는 그 주님을 그 to the test 하는 거, 시험하는 거를 거부한다. 그러니까 시험하, 시험하지 않겠다 이런 얘기도. 이 내용 보면 좋은 내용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겸손할 수도 있어. 어떻게 보면 이 문장 자체로만 보면. 근데 지금 이 내용을 지금 그 아이지아가 한 말씀을 보면 이거는 하나님께 그 불충한 거지. 그러니까 건방을 떤 거지. 내용을 이어내면 이 요, 요 내용만 보게 되면 예, 어떻게 보면 겸손하다고 할 수도 있어요. 내가 주님을 시험하는 거를 하지 않겠다고 하니까. 그런데 여기 이사야 여기 말씀을 보면 아, 이거는 이 아하즈가 건방 떤 거구나. 이걸 알 수가 있지. 왜냐하면 여기에서 위, 우리가 이제 그 내용을 그 전체를 훑어보면 여기에서 Lord께서 the Lord sent another message. 주님께서 또 하나의 전가를 보내셨다 그랬거든. To 아하즈에게 전가를 보내셨어 이미. 응?
그걸 Isaiah가 전해줬단 말이지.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얘기한 거를 우리가 요 뒤에 내용을 보지 않으면 여기에서 아, 아하즈가 겸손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 뒤에 지금 아하즈가 아, 아니지. 아, 이사야가 말씀하신 걸 보면 아, 요게 아하즈 왕이 건방 떤 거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이렇게 판단이 되는 거죠, 이제. 아유, 조절이 잘 안 되네. 예, 잘 안 먹어서 그래. 어. 자, 그리고 이제 여기지. 어, the 여기에 the Lord. 그래서 이제 그 어, 쳐들어온 놈들의 땅이 이제 황폐해지는 거고. The Lord is going to bring on you, on your people and on the whole royal family days of trouble worse than any that have come since the kingdom of Israel separated from Judah. He is going to bring the king of Assyria. 여기까지예요. 이 한 문장이야. The Lord, 주님께서는 is going to bring, be going to예요. Bring이야. 그러니까 가져오실 거다. 주님께서 가져가다 주실 거야. On you, 너희에게, 당신에게, 당신에게 하나님께서 가져다 주실 거다. 뭘 가져다 주실 건지를 이제 뒤에 나올 거야. 또 on your people, 당신과 또 당신의 백성들에게, 또 and on the whole royal family. 어디에다 on이 계속이야. Bring on이 연결된 거야. 당신 그리고 당신의 백성 그리고 on the whole royal family. 왕실 전체, 왕실 전체에다가 가져다 주실 거야. 뭘, 요, 요걸 갖다 주시는 거야, 이제. Days of trouble worse. Days of trouble. 고통의 날이야. 날들. 시절. 이게 days잖아. Day가 복수야. 그러니까 한 날이 아니고 여러 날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고통의 때를 갖다 드린다는 거지. 그러니까 길게. Worse. 더 나쁜, 더 심각한 고통의 시절을 너희에게 가져다 줄 거다. 당신과 당신 백성 그리고 당신 왕실에다가 전체에다가. 그러니까 아하즈가 건방 떤 게 확실한 거죠. 근데 than이야. Than 다음 것보다 더한 고통의 날들을 보내주시는 거야. Any. Any보다 더한. Any that이야. That으로다가 any를 설명하는 거야. Any가 어떤 거냐. Have come. 왔던 어떤 것보다 have come의 완료잖아. 여기서 have come이야. 이 come은 이게 현재가 아니고 과거 분사예요. 이 come 동사는 come, came, come으로 돼. 그러니까 현재는 come이고 그리고 과거는 came이고 그리고 과거 분사가 다시 또 come으로 돼버려. 그래서 have come 이거 완료로 쓴 거야.
그래서 왔었더냐, 왔었던 any, 왔었던 그 어느 날보다도지. 근데 언제 온 거냐? Since the kingdom of Israel, 그 이스라엘 왕국이 since부터 새로 시작되는 거야. 이래로잖아. 그래서 이스라엘 왕국이 separate, 분리된 거야. 요게 동사야. From Judah. 주대와 분리된 이후로 이후로 왔던 그 어떤 날보다도 더한 그 고통의 날이 나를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너와 너희 백성 너의 왕실에다가 가져다 주실 거다 이거야. 내리실 거다. 그래 엄청나게 잘못한 거지. 그리고 또 막대기가 있어. 또 설명, 보충 설명. He is going to bring the king of Assyria. 또 그분, 이는 주님이야. 주님께서 is going to bring, 또 가져다 주실 거야. The king of Assyria. 아시리아 왕도 왕을 가져다 주실 거다. 이거지. 어, 가만히 있어. 네. 아시리아 왕도 그리고 이제 고통의 날도 갖다 주는데 그분께서는 be going to bring the king. 아시리아 아시리아 왕도 가져다 주실 거라는 거지. 이 저기 이 너희와 그러면 왜 그러면 아시리아 왕을 가져다 주겠어요? 가져다 주실 거야. 이, 이 지금 이, 이 유다 왕국을 그 고통스럽게 하기 위해서 쳐들어가게 가져다 주신다는 거겠지, 이게 지금. He is going to bring, 가져다 줘. The king, 왕을. 아시리아 왕도 가져다 주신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시리아 왕을 보내셔가지고 아마 침공을 하게 하실 거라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이게 When that time comes, the Lord will whistle as a signal for the Egyptian to come like flies from the farthest uh, branches of the Nile and for the Assyrians to come from their land like bees. 여기 아직 이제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부터 할게요. 그래서 지금 이제 문장이 엄청 길잖아. 많이 길어. 근데 이게 다 계속해서 순서대로 하시는 거야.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가 나오는 거야. 그리고 기는 건 여기 대시로 나오든가 뭐 이렇게 연결되는 거지. 늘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만 딱 머릿속에 들고 계시면 돼. 그래서 that이 나오든 who가 나오든 앞에 걸 설명하는 거야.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에서. 그러니까 문장이 길어진다고 전혀 걱정하실 게 없는 거야.
When that time comes. 그때가, 요 that time이야. 그때가 comes 오면, 이러지, 오면, 올 때, 올 때나 오면이나 이렇게 해도 돼. 오면 the Lord, 주님께서 will whistle. 주님께서 will whistle이야. 이 휘파람이지. 휘파람이나 호루라기를 부는 걸, 그걸 whistle. 불 거다. 부실 거다. 뭘로? As a signal. 신호로서. 신호로서 휘파람을 부셔. For the Egyptian. 아, Egyptian 맞지? Egyptian들에게. 그러니까 Egyptian이 뭘 부르냐면 이, for가 나오고 Egyptian, 그럼 Egyptian이 다 주체가 되는 거야. Egyptian이 to come에 Egyptian이 오는 거야. Egyptian이 오게 to come하게 whistle을 부시는 거야. 신호로. 어, 어떻게 온다? Like flies. 파리떼처럼. 파리떼, 복수니까 파리떼처럼 오게 Egyptian들이, 이집트인들이 파리떼처럼 몰려오게 부르신다는 거야. Whistle을. 어디서? From the farthest. 가장 먼 곳이야. From the farthest. 가장 먼 곳에서. 어디? Branches of the Nile. 나일강의 그 지류들로부터. Branch는 가지잖아. 그러니까 나무의 가지지만 이게 강으로 하면 강의 지류, 지류지. 조그만 강들, 그 샘물들, 냇물들. 나일강은 이집트의 엄청난 강이야. 우리 한강처럼 흐르는 거야. 거기에 그 나일강의 지류들로, 가장 먼 지류들로부터 어? 파리떼처럼 몰려오게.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게 그 하나님께서 불러오신다는 거지. 그 이집트 수도에서만 불러오는 것, 카이로 이런 데서만 불러오는 게 아니시고 가장 먼 곳에서부터 다 싸그리 불러온다는 거야. 이 의미가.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이 유대 왕국을 공격하도록 부르신다는 거지. 그리고 또 and for the Assyrian, 이제 Assyrian을 불러. 넘어갑니다. Assyrians, Assyrian이 또 주체가 되는 거야. For the Assyrian이야. 그럼 for가 나오고 그러면 Assyrian 주체가 되는 거야. Assyrian이 to come, Assyrian이 오는 거야. To come 어디서? From their land, 자기들 땅에서. 모처럼 like bee, 이 벌떼처럼, 벌떼처럼 몰려오게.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불러들인다는 거야, 하나님께서. They, 그들이 will swarm in the uh, rugged valleys and in the caves, in the rocks, and they will cover every thorn bush and every pasture.
그래서 그들이 이 지금 이집트인들 또 애시리아인들 그들이 will swarm. Swarm은 그 곤충 떼가 이 을 득식을 한 거. 그게 그 득식을 득식을 하다는 거거든. Swarm이 떼를 지어 있는 거예요. 득식을 할 거다. 아니, 말이 좀 표현이 그런데 드글드글 할 거다 이거지. 어디에? In the rugged valley야. Rugged면 여기도 써놨는데 음, 돌 바위투성이 돌투성이거든. Rugged. Rug 알유지 하면 rug잖아. 넉마. 어? 이 저기 이 발판에 까는 거, 바, 바닥에 까는 거, 발판이라든가 이런 걸 rug라고 좀 질이 좋지 않은 거지. 근데 rugged가 하게 되면 돌투성이에 이런 뜻이에요. 그 rugged valley야. Rugged valley. Valley는 계곡이라고만 하지 마시고 지역, 한 지역을 얘기하는 거를 많이 써요. 여기 지금 이 성경에서는. 그러니까 이 돌투성이 지역, 그리고 또 in the caves, 동굴들, 어디에? In the rockies, 바위, 바위, 바위가 엄청난 그 바위산의 그 어, 동굴들, 거기에까지도 득식을 할 거다 이거야. 그러면 지금 아까 그 이집트인들이 그 어, 나일강의 지류로부터 뭐 아주 가장 먼 지류로부터 오는 거야. 엄청나게 다 거기서부터 다 도시에 있는 그 어마어마하게 사는 사람 다 몰아오는 거야. 공격하게. 그리고 벌떼처럼 또 애시리아인들을 자기 땅에서 데려오고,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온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유대왕, 유대 왕국의 그 도시, 또 예루살렘 거기 꽉꽉 채우고, 그 다음에 그것도 부족해서 넘쳐나니까 돌산 뭐 이런 황폐한 땅, 동굴들 이런 데까지도 득, 드글드글 하다는 거야. 그만큼 많이 온 거를 뜻하는 거지. 평지는 물론이고 이러한 동굴이나 또는 또 돌투성이 땅 그런 데까지도 득식을 득실 하다는 거, 어마어마하게 왔다는 걸 의미하는 것 같아요. 몰려오게 하실 거라는 거야. 그래서 they, 그들이 will cover every thorn bush. 그들이 모든 그 가시덤불 그리고 every pasture, 모든 목초지에 를 덮을 거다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 곤충 지금 그 fly와 bee와 이 곤충을 같이 복합해서 또 사람과 이 Assyrian 이집트인들을 이중적으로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땅에 그 곤충들이 득식을 하듯이 드글드글 하듯이 음? 이 전 온 땅을, 유대의 왕국 온 땅을 이 이집트인과 아시리, 아시리아인들로 점령하게 할 거다. 이런 말씀인 것 같아요. 이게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이 먼 곳, 가장 먼 곳에 파리떼처럼 벌떼처럼 몰려오게 해서 이런 그 thorn bush, 가시덤불, 그리고 목초지 이걸 싹 덮을 거라는 거니까 이중적으로 쓰신 것 같다는 거예요. 이게. 아, when that time comes, the Lord will hire a barber from across the Euphrates, the emperor of Assyria, and he will shave off your beard and the hair on your head and your body. 여기까지. 그래서 when that time comes, 그때가 오면, 아, 지금 삼십 분, 이십팔 분 돼가네요. 아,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어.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해야 되겠어. 저 이십, 요 이십, 음, 아니구나. 십구 절까지 나가는 걸로 하고, 요 이십부터는 내일 해야 되겠네. 그래서 지금 이 아하즈, 그 유다 왕국의 멸망이 얼마 안 남았다는 거지, 지금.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국이 멸망을 하고 유다 왕국도 멸망해. 근데 이거는 이제 예언이거든요, 예언. 그러니까 아직 멸망할 땐 멀었지. 이스라엘 왕국이 무너지고 마지막에 유다 왕국이 무너지거든요. 근데 아직 이스라엘 왕국이 무너지지 않은 거거든. 이스라엘 왕국이 쳐들어온 거, 오는 거란 말이지, 유다 왕국에. 그러니까 이, 그 예언하시는 거지, 미리. 그래서 아하즈가 아하즈한테 전가를 보내시는데, 예, 아하즈가 건방을 떤 거야. 거기에 대해서 지금 네 왕국을 멸할 거라는 거를 지금 예언을 하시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벌떼처럼 몰려고 파리떼처럼, 예? 그 이집트인과 애시리아인들을 그 친, 이, 저 침공하게 하겠다 하시는 말씀이거든. 그래서 여기까지만 나가고 내일 이십 절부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